노숙자가 정오성의 사랑의 덫에 빠져 모든 범죄를 자백했다. 노숙자가 수갑에 채워지는 순간 정오성은 노숙자의 집 앞에 서 있었다. 그의 손에는 깊고 붉은 장미 한 다발이 들려 있었다. 장미는 마치 피처럼 선명하고 어둠 속에서 유난히 도드라졌다. 문 앞에 선 그의 얼굴은 부드러운 미소로 가득했지만 눈빛에는 알 수 없는 차가움이 스며 있었다. 노숙자는 문틈으로 정오성을 보고 깜짝 놀랐다. 불과 며칠 전 그는 그녀의 고백을 단칼에 거절하며 강미란과 사귀고 있다고 선언하지 않았던가? 그런데 어째서 오늘 밤 그녀의 집 앞에 나타난 것일까? 노숙자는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문을 열었다. 정오성은 밝은 미소를 지으며 집 안으로 들어섰다. 그는 장미 다발을 내밀며 부드럽게 말했다. 숙자 누나, 누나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모를 거야. 그의 목소리는 따뜻했지만 어딘가 과장된 감정이 묻어났다. 노숙자는 장미를 받아들며 미간을 살짝 찌푸렸다. 오성 씨, 강미란과 사귀고 있다며? 갑자기 왜 내게 온 거지? 정오성은 한치의 망설임 없이 대답했다. 그건 끝났어, 누나. 미란과 헤어지고 나서야 깨달았지? 내게 진짜로 맞는 사람은 누나라는 걸. 그의 말은 달콤했고 노숙자의 마음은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다. 정오성은 한 발짝 더 다가가며 말을 이었다. 내 잘못을 용서해줘, 누나. 내일 우리 같이 밥 먹으러 갈까? 서울에서 제일 멋진 레스토랑으로 데려갈게. 누나는 예쁘게 차려입기만 해. 말을 마친 그는 미소를 지으며 집을 나섰다. 하지만 문을 닫는 순간 그의 얼굴은 돌변했다. 따뜻했던 미소는 사라지고 차갑고 날카로운 눈빛만이 남았다. 정오성은 노숙자를 사랑한 적이 없었다. 모든 것은 연극이었다. 30년 전 그의 가족을 파괴한 화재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한 치밀한 계획이었다. 노숙자는 그를 떠나보내며 장미를 가슴에 안았다. 그녀의 머릿속은 이미 환상으로 가득 찼다. 부유하고 성공한 남자가 자신을 사랑한다니. 그녀는 자신이 곧 화려한 인생으로 들어설 것이라 믿으며 잠을 이루지 못했다. 다음 날 저녁, 정오성은 약속대로 검은색 고급 세단을 몰고 노숙자의 집 앞에 나타났다. 노숙자는 화려한 원피스에 진한 화장을 하고 차에 올랐다. 고급 가죽 시트의 감촉, 차 안을 채운 은은한 향수 냄새. 그녀는 생애 처음으로 이런 럭셔리를 경험하며 스스로를 공주처럼 느꼈다. 정오성은 그녀를 보며 미소 지었지만 그 미소 뒤에는 숨겨진 의도가 반짝였다. 그들은 서울 도심이 내려다 보이는 고급 레스토랑에 도착했다. 별빛처럼 반짝이는 도시의 야경이 펼쳐진 프라이빗 룸 테이블 위에는 반짝이는 샹들리에 불빛 아래 고급 와인 잔이 놓여 있었다. 정오성은 일부러 가장 독한 레드 와인을 주문했다.
노숙자는 값비싼 와인을 보며 의심 없이 잔을 들이켰다. 한 모금, 두 모금. 그녀의 뺨은 곧 붉게 물들었고 혀는 점점 느슨해졌다. 정오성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을 걸었다. 누나, 옛날 얘기 좀 해볼까? 예전에 살던 동네, 그때 일이 아직도 생생하지. 노숙자는 술에 취해 경계를 풀고 웃으며 대답했다. 그때? 하하, 그때는 참 힘들었지. 근데 오성 씨가 왜 갑자기 그런 걸 묻는 거야? 정오성은 그녀의 손을 부드럽게 잡으며 미소를 지었다. 그냥 누나의 과거가 궁금해서. 누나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더 알고 싶어. 그의 말은 따뜻했지만 눈빛은 점점 날카로워졌다. 노숙자는 술기운에 취해 점점 더 많은 이야기를 쏟아냈다. 그녀는 점점 감정적으로 변하며 스스로를 불쌍한 피해자로 포장했다. 나도 참 힘들었어. 오성 씨, 그때 우리나라 그 어린 게 실수로 불을 낸 거야? 그게 정윤이 집으로 번졌지 뭐야. 정오성의 눈이 미세하게 흔들렸다. 그는 침착함을 유지하며 물었다. 나라가? 그게 무슨 실수였는데? 노숙자는 한숨을 내쉬며 말을 이었다. 이 나라가 4살 때였나? 풍선을 가지고 놀다가 촛불을 건드린 거야. 그게 순식간에 불로 번졌지? 근데 그걸 숨겼어. 내가 어쩔 수 없었어. 그때 보험 얘기를 들었거든. 화재보험으로 3억 원, 그리고 정윤이 남편이 그 불에 그러니까 보험금이 6억까지 올라갔지. 그녀는 잠시 말을 멈추고 와인을 한 모금 더 마셨다. 정오성은 숨을 고르며 그녀를 재촉했다. 그래서? 누나, 그 다음엔 뭘 했어? 노숙자는 이제 완전히 술에 취해 있었다. 그녀는 웃으며 마치 자랑이라도 하듯 말했다. 내가 보험 서류를 위조했지? 그 돈 다 내 손에 들어왔어. 그 덕에 나라를 좋은 학교에 보낼 수 있었고 우리도 새 출발을 했지. 정오성의 손이 테이블 밑에서 꽉 쥐어졌다. 그의 심장은 분노로 터질 것 같았지만 그는 여전히 미소를 유지했다. 노숙자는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그녀가 계속 떠들고 있는 동안 옆방에 앉아있던 김도윤은 모든 대화를 녹음하고 있었다. 그의 얼굴은 분노와 슬픔으로 굳어 있었다. 정오성은 더 이상 참을 필요가 없었다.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차갑게 말했다. 누나, 고마워. 오늘 정말 많은 걸 알게 됐어. 노숙자는 멍한 눈으로 그를 바라봤다. 저뭐. 오성 씨, 어디가? 그는 대답 대신 미소를 지으며 방을 나섰다. 노숙자는 홀로 남겨진 채 와인잔을 손에 든 채로 멍하니 앉아 있었다. 그녀는 여전히 자신이 정오성의 사랑을 받았다고 믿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노숙자의 집 앞에 경찰차가 멈췄다.
경찰관들이 문을 두드리며 그녀를 체포했다. 노숙자 씨, 보험 서류 위조 및 재산 횡령 혐의로 당신을 체포합니다. 노숙자는 충격에 휩싸여 소리쳤다. 뭐라고요? 이게 무슨... 오성 씨. 오성 씨가 왜 나를... 하지만 정오성은 이미 멀리 떠나 있었다. 그의 차 안, 라디오에서는 잔잔한 음악이 흐르고 있었다. 그러나 그의 눈빛은 여전히 차가웠다. 30년 전 가족을 잃은 고통, 그 진실을 마침내 밝혀낸 순간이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승리의 기쁨이 아닌 깊은 슬픔으로 채워졌다. 카메라는 노숙자가 경찰차에 실려가는 모습을 멀리서 잡는다. 그녀의 화려했던 원피스는 이제 초라하게만 보인다. 화면은 서서히 암전되며 정오성의 차가 서울의 야경 속으로 사라진다. 그의 얼굴에 스치는 복잡한 감정, 분노, 슬픔, 그리고 해방감이 클로즈업되며 이야기는 강렬한 여운을 남긴다. 카메라는 노숙자가 경찰차에 실려가는 모습을 멀리서 잡는다. 그녀의 화려했던 원피스는 이제 초라하게만 보인다. 한때 그녀의 환상을 떠받쳤던 그 옷은 이제 그녀의 몰락을 적나라하게 드러낼 뿐이다. 경찰차의 붉고 푸른 불빛이 어두운 골목을 비추며 점점 멀어진다. 화면은 서서히 암전되며 정오성의 차가 서울의 야경 속으로 사라진다. 그의 얼굴에 스치는 복잡한 감정, 분노, 슬픔, 그리고 해방감이 클로즈업된다. 차창 너머로 반짝이는 서울의 불빛은 그의 굳은 표정과 대조되며 이야기는 강렬한 여운을 남긴다. 장면은 바뀌어 어두운 사무실 안으로 들어간다. 정오성은 책상에 앉아 오래된 사진 한 장을 바라본다. 사진 속에는 젊은 정윤희와 그의 아버지, 그리고 어린 정오성이 행복하게 웃고 있다. 그들의 뒤로는 이제 잿더미가 된 집이 희미하게 보인다. 그의 손가락이 사진을 부드럽게 쓰다듬지만 눈빛은 얼음처럼 차갑다. 30년 전 노숙자의 탐욕이 그의 가족을 송두리째 앗아갔다. 그 진실을 마침내 밝혀냈지만 그의 가슴은 여전히 무거웠다. 복수는 완성되었지만 잃어버린 시간과 사랑은 되돌릴 수 없었다. 한편 김도윤은 어두운 방 안에서 녹음기를 다시 재생한다. 노숙자의 목소리가 스피커를 통해 울려 퍼진다. 그녀의 술 취한 목소리는 30년 전의 비극을 가벼운 농담처럼 쏟아냈다. 도윤의 손은 떨리고 그의 눈에는 분노와 슬픔이 뒤섞여 있다. 그는 정오성과 함께 노숙자를 무너뜨리기 위해 이 계획을 세웠지만 진실을 마주한 순간 그의 마음은 예상치 못한 무게로 짓눌린다.
노숙자의 딸 황나라가 불을 낸 장본인이었다는 사실은 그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든다. 나라는 지금 어디에 있는 걸까? 그녀는 어머니의 죄를 알고 있을까? 카메라는 도윤의 굳은 얼굴을 비추며 그의 내면에 휘몰아치는 갈등을 암시한다. 같은 시각, 강미란은 고급 호텔의 스위트룸에서 와인잔을 손에 들고 창밖을 바라본다. 그녀의 표정은 냉정하지만 손끝은 미세하게 떨린다. 정오성이 자신을 이용해 노숙자를 함정에 빠뜨렸다는 사실을 그녀는 이미 눈치챘다. 미란은 정오성의 연극에 동참했지만 그의 진심이 어디를 향하는지 알 수 없었다. 그녀는 와인잔을 내려놓으며 중얼거린다. 정오성의 복수는 끝났을지 모르지만 그녀에게는 아직 풀어야 할 숙제가 남아있다. 그녀의 눈빛은 어딘가 불안하게 흔들린다. 카메라는 그녀의 얼굴을 비추며 그녀가 숨기고 있는 비밀을 암시한다. 장면은 다시 정오성의 차 안으로 돌아간다. 그는 운전대를 잡은 채로 어두운 터널을 지난다. 터널의 어둠이 그의 얼굴을 잠시 가리지만 다시 불빛이 비추는 순간 그의 눈가에 맺힌 눈물이 드러난다. 그는 복수를 위해 모든 것을 걸었지만 그 끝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은 공허함뿐이었다. 라디오에서는 잔잔한 피아노 선율이 흐르고 그의 손은 핸들을 꽉 쥔다. 갑자기 그의 전화가 울린다. 화면에 뜬 이름은 제인이다. 그는 잠시 망설이다 전화를 받는다. 제인의 목소리는 다급하고 떨리고 있다. 그녀는 숨을 몰아쉬며 말한다. 노숙자의 체포 소식을 들었지만 황나라가 갑자기 사라졌다는 것이다. 정오성의 눈이 날카롭게 빛난다. 그는 차를 돌려 어딘가로 향한다. 카메라는 황나라의 흔적을 쫓는다. 어두운 골목, 버려진 창고 안 나라가 허름한 가방을 들고 서 있다. 그녀의 얼굴은 두려움과 죄책감으로 가득하다. 그녀는 어머니의 죄를 알고 있었다. 30년 전 자신이 무심코 일으킨 불이 정윤희의 가족을 파괴했다는 사실을 최근에야 알게 되었다. 그녀는 어머니의 거짓과 탐욕 속에서 자랐지만 그 비밀을 감당할 수 없었다. 그녀의 손에는 낡은 편지 한 통이 쥐어져 있다. 편지에는 정윤희에게 보내는 사죄의 말이 적혀 있다. 그러나 그녀는 그 편지를 보낼 용기를 내지 못했다. 카메라는 그녀의 떨리는 손을 클로즈업하며 그녀의 내면에 얽힌 갈등을 보여준다. 정오성은 제인과 함께 나라가 숨어있을 법한 창고로 향한다. 그들은 어둠 속에서 서로를 마주한다. 나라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다. 그녀는 정오성을 보자마자 무릎을 꿇는다. 그녀의 목소리는 갈라지고 죄책감으로 가득하다. 정오성은 그녀를 차갑게 내려다본다. 그의 손은 주먹을 쥐었지만 곧 풀어진다. 그는 나라를 일으켜 세우며 낮게 말한다.
이 복수는 그녀에게 향한 것이 아니었다. 하지만 진실은 여전히 무겁다. 카메라는 두 사람의 대치를 잡으며 그들 사이에 흐르는 긴장감을 극대화한다. 한편 강미란은 호텔방에서 전화를 건다. 그녀가 통화하는 상대는 기찬이다. 그녀의 목소리는 날카롭고 다급하다. 기찬은 차가운 웃음소리를 내며 대답한다. 그의 목소리에는 어딘가 불길한 기운이 감돈다. 미란은 기찬이 노숙자의 체포 뒤에 또 다른 계획을 세우고 있음을 직감한다. 그녀는 전화를 끊고 창밖을 바라본다. 서울의 야경은 여전히 아름답지만 그녀의 눈에는 불안만이 가득하다. 화면은 갑자기 암전된다. 어둠 속에서 총성이 울린다. 누가 쓰러졌는지, 누가 살아남았는지 알 수 없다. 카메라는 천천히 서울의 야경으로 줌아웃하며 도시의 불빛 속에서 모든 비밀이 얽히고 설킨 채로 이야기는 미궁 속으로 빠져든다. 관객은 숨을 죽이고 다음 장면을 기다린다.